이 전장은 내가 정복하겠다.
이번엔 함께 싸워요.
함께 싸워요.
도와줘서 고맙군. 진정해. 잘했다. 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 지금 이 밤, 비를 감상할 때로군. 별거 아니었어.
같이 전진해요. 전진! 이난나! 끝냅시다. 계속 전진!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!
분부하십시오.
도와줘서 고맙군.
이 전장은 내 뜻대로 다루겠다. 정복이다! 판결이다! 너무 약하다. 전사들이여, 지금이야말로 승리의 향연을 즐길 때다.